아이, 저기서 <laughs> 여기까지 내려왔어. 아이, 근데 뭘 그렇게 쳐다봐? 아이, 대학원 입학하고 싶나? <laughs> 뭐 이제 또 어디 날아갈 거 보고 있는 거야? 이쪽으로 날아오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진짜 무섭겠다. 야, 너 이쪽으로 오지 말아라. 어? 좀 더 가까이 가볼까? 이쯤 되면 눈치챌 것 같기도 한데, 오유. 아, 또 저기로 올라가는 거야? <laughs> 그럼 이제 다시 저기로 또 가냐? 아이, 거기에 니 먹을 거 없어요, 이 새야. 아이고. 잡아서 키우고는 싶네. 아유. 다시 또 여기로 올려나? 너도 외롭냐? 아니, 뭐 짝이라도 있어야지. 저거는 뭐.